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공개문제 39번 포토샵 작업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선생님이 연습한 거고요. 오른쪽은 원본 파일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에서 New 하셔서요. 작업 파일 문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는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가로는 166, 세로는 246, 그리고 해상도는 100, 칼라 모드는 CMYK white, Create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다가 그리드를 갖고 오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작업하고 있는 문서에서요. 자, 문서에서 여기가 현재 잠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Alt 2번을 누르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다시 잠금 컨트롤 2번 하세요. 그리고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그리드로 바꿔주세요. 그리드로 바꿔주시고요. 얘를 Shift 눌러서 둘 다 선택을 한 다음에요. 이동 도구 누르셔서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누르세요. 그리고 그리드를 누른 다음에 잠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백그라운드 위에다가요. 이제 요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포토샵에서 보시면 이미지 01을 활용해서 배경을 제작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요. 파일에서 오픈한 다음에요. 공개문제 39번에 가셔서요. 자, 나무 바닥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컨트롤 A 누르시고요. 컨트롤 C 눌러서 제가 작업하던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T를 누른 다음에요. 여기 이렇게 늘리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요. 이렇게 줄이셔서 크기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누르겠습니다. 자, 원하는 마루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원고와 같이 일정한 간격의 바탕 계열 선 모양을 제작해서요. 여기다 갖다 놓도록 할게요. 1에서 작업했습니다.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가 작으니까요. Shift를 눌러서 조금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키운 다음에요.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죠? 엔터 치겠습니다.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포토샵 작업에 오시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컨트롤 T 눌러서 조금만 더 크게 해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지금 여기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고 요거는 살짝 안 보이게 하셔도 이렇게 조금만 늘리시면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는 요 이미지 있죠? 예, 이거를 갖고 와서 이미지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 배경에다가 글자 블렌딩 모드를 써서 빛바랜 글씨처럼 표현하라고 했거든요. 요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요 네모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제가 일러에서 작업을 해놨어요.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요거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Alt 눌러서 여기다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잠깐 선택을 하시고요. Alt 눌러서 드래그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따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요. 얘를 또 Alt 눌러서 드래그 복사해 보도록 할게요. 오, 자꾸 복사가 되네요. 자, 얘를요. 얘를 선택하셔서 그냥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 얘는 하나 지우시고요. 자, 얘만 선택하셔서 컨트롤 C 누릅니다. 그리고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위치를 잡을 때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조금만 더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요 정도 내려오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조금 더 밑으로 끌어서 위치를 잡은 다음에요. 자, 얘도 옆으로 자, 조금 더 늘리시고요. 얘도 조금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늘려놓으면 되겠죠. 그죠? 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빛바랜 글자, 일단 글자를 갖고 오도록 할게요. 글자를 갖고 와서요. 얘는 뭐, 어떻게 했냐면요. 얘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렇게 패턴으로 미리 등록을 해놨습니다. 패턴 하는 거 등록해놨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컨트롤 C 누른 다음에요. 나의 포토샵 작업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죠. 그죠? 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가 지금 거의 뭐, 예, 이렇게 해가지고 크기를 늘리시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런 식으로. 아니면 똑같이 이렇게 그냥 갖다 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갖다 놨죠. 그죠? 그리고 얘를요, 빛바랜 글씨처럼 나타내기 위해서 블렌딩 모드를 써볼게요. 그래서 블렌딩 모드를요, 자, 보면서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빛바랜 것처럼 나타내려고 하면 이것도 괜찮죠. Color Burn. Color Burn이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보니까 컬러 번이 약간 빛바랜 느낌이 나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런 느낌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컬러 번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빛바랜 느낌이 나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갖고 요 두 군데의 위치 갖다 놓을게요. 이건 뭐 일러 작업에서 한 거 그대로 갖고 오는 것밖에 없어요. 자, 요거 선택을 합니다. 요거 선택하셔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갖다 놓습니다. 자, 위치 그대로 잡았죠. 그죠? 정도 이렇게 해서 요 정도 갖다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못 갖고 올게요. 자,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갖고 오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죠? 이 정도 엔터 칠게요. 됐죠? 조금 더 내려와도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죠? 이 정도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요거 갖고 오도록 할게요. 또 일러에서 작업해 놨기 때문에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얘는요, 조금만 이렇게 줄여도, 아니야, 그냥 컨트롤 C 할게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위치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정도 갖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위치만 이동해 놓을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꽃을 갖고 오는데요. 꽃 갖고 오기 전에 여기 밑에 받침 있죠? 이것도 위치 다 갖다 놓을게요. 자, 일러에 가셔서요. 요거 있죠? 요거. 자, 컨트롤 C 누르시고요. 그 다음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하나씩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갖다 놓으시고요. 크기를 조금씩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갖다 놓는 작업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이게 할 게 별로 없어요. 얘는요. 엔터 치시고요. 그다음 분홍색 갖고 올게요. 이거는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나씩 그냥 위치나 크기 이동하는 것밖에 없어서요. 크기를 둘째 안에 다 들어왔죠. 그죠? 두 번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흰 거 갖고 올까요? 자, 흰 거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이렇게 누르시고요. 자, 여기다 갖다 놓고요. 크기 줄여야 되겠죠? 이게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줄인 다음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파랑색. 요거죠. 그죠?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고요. 얘도 여기다가 갖다 놓고요. 크기를 완전 줄입니다. 줄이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요 정도 갖다 놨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제 노란 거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 C 누르시고요. 포토샵을 오셔서 컨트롤 V, OK 버튼 누르시고요. 얘는 여기다가 갖다 놓는데요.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이게 조금 더 할게요.
이 정도 갖다 놨죠. 자, 그 다음에는 주황색. 주황색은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요. 요거는 이제 필러 작업이 좀 복잡해서 그렇지 나머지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엔터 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꽃을 장미 꽃말부터 먼저 글자 갖고 올게요. 이것도 하나씩 그냥 글자를 쓴 거를 갖고 오면 됩니다. 장미 꽃말 어디다 써놨더라? 써놨었는데 파일이 저장이 안 됐나요? 어디 갔죠? 아이고, 써놨었는데 저장이 안 됐나 봐요. 그러면 하나하나 쓸 수밖에 없죠, 그죠? 지금 여기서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헤헤. 그냥 장미 꽃말을 빼고 올까요? 자, 우리 원본 보시면 장미 꽃말이, 장미 꽃말이요, 여기 있거든요. 요거 각각 요렇게, 장미 꽃말을 갖다 이렇게 하나씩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요거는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굳이 여기서 할까 말까 한번 써보죠 뭐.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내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T 눌러서 장미부터 쓰죠 뭐. 자, 장미 <clears throat> 장미 미 꽃말 하고요. 이 글자체는요, 글자체는 지금 보니까 얘가 요거 같아요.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이렇게 좀 늘려주시고요. 장미 꽃말 장자가 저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장자 말고 얘 괜찮은 것 같아요. 장미 꽃말. 그래도 마음에 안 든대요. 이것도 아니죠. 이 장자가 지읒이 저렇게 되는 걸 찾아줘야 돼요. 선생님이 지금 이 깔려있는 폰트체가 많이 없어서 여러분들은 좀 많이 깔아놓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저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저장이 안 됐나 봐요. 장미 꽃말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러면 굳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만들지 말까요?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꽃말을 하나하나 바꾸는 거 생략해버리고요. 요거만 하도록 할게요.
이걸로 보니까 선생님 저걸 지워버렸나 봐요. 이제 생각이 나네요. 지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빨간색 요거 그죠? 요거 위에다가 빨간색 장미 갖고 오도록 할게요. 빨간 장미 갖고 와서요. 얘를 빠른 선택 도구로 빨간색을 빨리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해서요. 컨트롤 C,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분홍색도 여기 더 내려가 있어야 되나 봐요. 빨간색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컨트롤 T 눌러서 빨간 꽃 맞죠? 빨간 꽃을 컨트롤 T 눌러서 조금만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요. 여기 이렇게 조절하시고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필터 효과를 적용하는데요. 필터에 가서 필터 갤러리가 활성화가 안 되어 있죠. 이미지에 가서 모드를 RGB 칼라 모드로 바꾸시고요. Don't flatten 하시고요. 그리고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에 가셔서요. 약간 이게 지금 어떤 효과인지 한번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번짐 효과가 있는데요. 자, 넣어갖고요. 요거 아니고 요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조금만 더 이렇게 늘리면은 되네요. 이 필터 효과를 선생님이 기억을 못하는 게 그 보이는 걸 바로 그냥 했기 때문에 사실 외우질 않아서 기억을 못하겠어요. 하고 나면은 이렇게 보이는 대로 선생님이 하고 나서 끝내버렸거든요. 그래서 기억을 못해가지고 해봐야지 생각이 납니다. 보면은 지금 혹시나 이것도 괜찮은지 모르겠는데요. 되겠고 되겠 괜찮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정확하게 이걸 기억을 못하는 게 문제네요. 이게 어제 사실 만들어 보고 내가 기억을 못하거든요, 지금. 그랬더니 뭐 해봐야 되는 거예요. 죄송해요. 이게 빨리 끝나야 되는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영상을 안 되네요. 그것도 아닌가 봐요. 약간 검정이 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지금 꽃이 똑같은 게 아니라 가지고 뭔가 찾기가 애매모호하죠. 그쵸? 해볼까요? 이게 약간 검정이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검정 부분이 나오니까 얘를 조절했을 때 필요한 검정만 남기고 살짝 이 정도 꽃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 것 같긴 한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필터 갤러리에서 좀 더 공부를 하시면 바닥바닥 생각이 나야 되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생각이 안 나면 조금 곤란하겠죠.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거의 지금 얘를 페이퍼 엣지를 좀 많이 사용한 것 같더라고요. 페이퍼 엣지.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 블러 효과 잠깐 주도록 할게요. 블러 효과. 모션 블러 잠깐 줄까요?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번져, 어이구 너무 많이 번졌네요. 그죠? 살짝만 이렇게 번지도록 한 걸요. 바꿔볼까요? 네. 자, 번졌죠? 번졌나요? 네. 그다음 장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효과를 다 줘서 갖다 놓으면 끝이에요. 이게 그림이 단데요. 이게 단데요. 이제 분홍색 그림 갖고 오도록 할까요? 분홍 장미. 이것도 빠른 선택 도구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 나의 문서에 와서 분홍색 위에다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요. 컨트롤 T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줄였습니다. 갖다 놓을까요?
엔터 치시고요. 얘도 얘랑 거의 똑같은 효과예요. 필터에 가시면 필터 갤러리에 가서 얘도 paper edge가 아닌가 싶어요. paper edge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거의 paper edge 맞죠? 얘는 그죠? 오케이. 그림 들어갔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흰 거 갖고 오도록 할게요. 자, 흰 꽃. 자, 노란 장미부터 먼저 할까요? 노란 장미는요. 예, 선택하시고요. 자, 컨트롤 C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문서에 와서 노란 장미는 거의 컨트롤 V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르시고 이렇게 좀 줄인 다음에요. 반대로 뒤집을게요. Flip horizontal. 반대로 뒤집은 다음에요. 엔터 치시고요. 자, 요거는 좀 위로 좀 올려야 되나요? 올릴게요. 근데 분홍색 장미가 더 위에 있네요. 분홍색 장미를 좀 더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노란색 장미가 이거는 지금 뭐가 돼 있냐면은 이게 필터에 가서 Pixelate에 가서 color halftone을 사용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또 점묘화를 해도 될 것 같죠. Stylize에서요. Stylize 아니라 Pixelate에서 point light 요거를 선택을 해도 이게 낫나요? 아까 그게 낫죠, 그죠? Pixelate가 맞는 것 같아요. 자, Pixelate에서 color halftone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파란색 장미. 파란 장미. 파란 장미 갖고 와서 얘도 빠른 선택 도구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컨트롤 C 하시고요. 네, 작업하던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 컨트롤 T 누르시고요. 크기 완전 좀 많이 줄이셔야 됩니다. 여기다 갖다 놓으세요. 됐죠, 그죠? 한 더 키울까요? 회전 좀 시키시고요. 엔터. 얘도요, 필터에 가셔서 거의 그러니까 얘도 그냥 이 정도? 거의 지금 느낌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흰 꽃. 자, 흰 꽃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오픈하시고요. 하얀 장미. 자, 얘도 빠른 선택 도구로 빨리 선택을 해주세요. 자, 컨트롤 C 하시고요. 작업 화면에 와서 자, 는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르시고 이렇게 줄인 다음에 얘랑 겹쳤을 때, 그쵸? 흰 것보다 분홍이 더 위에 있죠, 그죠? 네, 하시고요. 조금 더 줄입니다. 얘는요, 얘는 이렇게 선을 두 개 바꾼 다음에 선이 살짝 하얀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필터 갤러리에 가서 이것도 선생님이 지금 생각은 안 나는데 하다 보면은 뭔가 나와요, 선이. 기억을 못하네요. 어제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제하고 바로 화면을 이렇게 영상을 찍었으면 선생님이 기억을 할 텐데 하루가 지나니까 기억이 안 나요. 이 일 어쩝니까? 문제예요. 할 때 그때뿐이에요. 선이 분명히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누르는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다 이렇게 검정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에 가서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얘도 아닐 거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요. 얘도 아니죠. 그러면은 아트스틱에 분명히 있는데요. 뭔가 선이 나타나는 게 있었어요. 이게 아니죠. 그러면은 필름 그레인 제일 가까이 가나요? 아닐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찍어 놓고 사실 보여주지 못할 것 같다. 아, 이건 정말 얘를 바꿔서 금방 썼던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 한번 가볼까요? 네, 요게 맞는 것 같은데 금방 기억해야 되겠다. 그죠? 필터에 가서 이 두 개를 바꿨어요. 바꾼 다음에 필터 갤러리에 가서 <clears throat> 금방 요거죠. 그러니까 어느 거냐면은요. 예, 요건 가지고 그죠? 요거 요거고, 예, 요거를 선택하시고 OK 버튼 누르시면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분홍 저기 주황꽃 주황 장미를 선택하시고요. 네, 빠른 선택 도구로 또 선택을 하세요. 컨트롤 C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화면에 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 컨트롤 T 누르시고 이렇게 줄인 다음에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죠? 또 키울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위아래 뒤집을게요. 엔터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요. 얘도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에 가시면 얘도 스무치 비슷하죠. 아니면은 요거 하셔도 돼요. 포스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미 꽃말 쓰시면 끝나겠죠. 근데 요거 갖고 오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일러에 가셔서요. 일러 작업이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많죠. 아, 여기도 글자가 없네요. 글자까지 내가 쓰는 걸 다 써놨는데 이 파일이 저장이 안 됐네요. 아, 어쩝니까? 자, 요거를, 예, 요거 그대로 하셔가지고, 예, 가져오시면 됩니다. 가져와서 뭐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원본 있죠? 원본에 보시면 요거 그대로 써갖고 스트로크 주시면 끝이거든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네. 글자 쓰는 것만 빼고 다 했습니다. 네, 다음 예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할게요.